조직스토킹, 피해자만의 문제가 아니다. 가해자 가족의 충격적 진실 공개. 조직스토킹의 정의와 그 심각성. 조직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타겟으로 한 지속적인 괴롭힘을 일컫습니다. 이는 피해자 주변의 많은 이들이 가해자로 참여하게 만드는 현상으로 쉽게 말해 사회 전체가 가해자가 되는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피해자는 거리에서 혹은 집 안팎에서 언제 어디서나 불쾌한 소리, 조롱의 웃음, 심지어 상스러운 욕을 듣게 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어린 아이들에서부터 성인까지 모두가 포함됩니다. 심지어 해외에서도 이러한 경험을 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이러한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만의 문제가 아닌 가해자 또한 그 시스템의 희생양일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가해자의 충격적인 진실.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가해자들은 그들의 행동에 대해 의식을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주변 여론 및 사회적 압박으로 인해 피해자에게 상스러운 말을 반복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소리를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히는 일이 흔하게 일어납니다. 이러한 기술은 단순한 물리적 괴롭힘에 그치지 않으며 가해자 역시 특정한 영향을 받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로 공격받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해자들도 이미 조종당하고 있을 수 있으며 이는 이들이 정상적인 행동을 하고 있지 않음을 나타냅니다. 가해자들의 말과 행동 속에서 광적인 집착을 발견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시스템의 희생양 가해자. 조직 스토킹에서 피해자는 물론 가해자도 시스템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의 행동은 그들의 의사가 아닌 누군가에 의해 조종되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해자들도 피해자와 마찬가지로 이 시스템의 피해자일 수 있습니다. 누가 이들을 조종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그런 방식이 왜 사용되고 있는 것일까요? 이러한 질문들은 우리 사회가 심각하게 논의해야 할 사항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